극강의 가성비 디젤 세단, 연비 좋고 공간 좋고 상태도 좋습니다. 외제차인데 수리비 큰 부담 없고 괜찮은데 수리하실 일이 없는 상태 괜찮은 폭스바겐 파사트 디젤 매입했습니다. 이쪽으로 오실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2010년부터 오늘까지 중고차 매매를 하고 있는 카베뉴TV의 김주훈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저와 이 매물을 기억해주세요. 오른쪽 버튼 두 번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번에 저희가 매입한 차량은 2009 폭스바겐 파사트 2.0 디젤 차량입니다. 전차주 고객님께서는 신차를 구매하시고 판매를 해주신 차량이에요. 경매 어플을 통해 만나뵙게 되셨는데 저희가 입찰한 가격이 1등이라서 저희와 만나게 되셨어요. 현장에서 약간의 조율 후에 바로 매입하게 된 차량입니다. 신속하게 매입해서 이전까지 완료하였습니다. 이제 이 차는 제 차입니다. 제가 실차주예요. 저희가 매입한 파사트 차량은 디젤 차량이고 2000cc 차량입니다. 무사고 차량이고 주행거리는 18만 2232km입니다. 상태는 아주 양호하고요. 가격은 딜러 전산에 350만원에 제시했으나 구독자 여러분께는 50만원 할인해서 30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영상 더 보시면 성능 점검 기록부와 시세표 첨부해서 더 자세하게 설명드릴게요. 일단 외관 한번 보실까요? 저도 실제 차를 보러 가서 깜짝 놀란 부분입니다. 외관이 진짜 깨끗해요. 18만 킬로를 운행하시면서 이렇게 관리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저는 귀찮아서 두세 달에 세차를 한두 번, 와, 진짜 깨끗하게 잘 유지해 주셨습니다. 파사트가 프리미엄이라는 트림이 있는데 저희 차가 그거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다른 차보다 휠이 예뻐요. 이게 순정휠입니다. 화재휠이 아니에요. 다른 차 휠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실내 한번 보시죠. 실내도 엄청 깔끔합니다. 앞좌석, 운전석, 조수석, 뒷좌석 1, 뒷좌석 2, 트렁크. 공간도 좁지 않게 잘 빠졌습니다. 외제차가 같은 가격 국산차에 비해 크기도 작고 뒤가 좁기는 한데 그렇게 좁지는 않습니다. 타실만 하세요. 공간은 좁아도 대신 편의사항이 좋죠. 편의사항을 한번 보시죠. 보시면서 엔진 소리도 한번 같이 들어보세요. 오, 역시 저 말씀드린 대로 엄청 조용합니다. 차 상태 진짜 괜찮아요. 그리고 18만 2232km고요.
볼륨 조절이죠. 핸들 리모컨, 핸들 리모컨, 그리고 오토 라이트. 요거는 TPMS 그 타이어 압력 보는 걸 싸제로 장착하셨는데 빼두셨다고 해요. 후방 카메라, 그리고 오토 에어컨, 열선, 공조기, 그리고 오토 홀드, 뒷좌석 커튼이 있습니다. 블랙박스, ECM 룸미러, 전동접이 사이드 미러. 상태 정말 괜찮아요. 그리고 전자 파킹 브레이크 작동 잘 됩니다. 그리고 타이어 한번 보실까요? 크루즈 컨트롤 이쪽에 있네요. 타이어 70% 이상 남은 것 같습니다. 엄청 많이 남아 있어요. 뒷타이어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 차 소리 엄청 조용하고 좋죠? 편의사항도 많고 다른 차에는 잘 없는 sunshade가 있어요. 이래서 프리미엄이 아닌가 한번 생각은 해봤으나 프리미엄이라고 말씀드리진 않겠습니다. 이 차는 제가 창원에서 매입해서 부천까지 400km를 시운전한 차량입니다. 엔진 힘 좋았고요. 변속 부드러웠습니다. 별로 이렇다 할 특이사항 없었습니다. 하체도 큰 잡음 없이 탄탄했습니다. 쏠리거나 출렁이는 느낌 없었어요. 성능 점검 기록부 보시면 양쪽 휀다와 조수석 문만 단순 교환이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세부 상태표 보시면 미세누유 1 있는데 이 차는 진짜 경미한 미세누유입니다. 수리하실 부분이 아니세요. 당장 크게 돈 들어갈 일이 없는 차량입니다. 가성비로 잘 이용하실 수 있을 거예요. 시세표 한번 보시죠. 20만보다는 싸고 저렴한 게 뭔 줄 아는 다른 딜러분들과 비슷한 금액입니다. 저희 차가 색깔이 좋죠. 대신에 하나씩 까보면 미세누유는 제일 없는 편에 속하는 차량입니다. 그만큼 상태가 좋아요. 그런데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께는 50만원 할인해서 300만원에 판매를 하는 거니까 다른 분들보다 훨씬 싼 거죠. 차 정말 좋습니다. 어떠십니까? 괜찮죠? 카베뉴 채널의 차는 전부 제 차이기 때문에 허위 매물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자신 있기 때문에 약간의 계약금 입금만으로도 제가 구독자님 집 앞까지 가져가서 차를 보여드릴 수가 있어요. 마음에 있으시다면 일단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눌러주세요. 다음에 다시 찾을 때 훨씬 수월하게 찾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휙 하고 지나가면 다시 보시기가 어렵습니다. 또 채널에 제가 매입한 다른 차량들과 중고차 정보가 있으니까 놀러 오셔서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외관 더 보고 하실게요.